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납음 오행을 쉽게 찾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오행의 순서를 몇 가지를 좀 외워야 되는데, 일단 오행의 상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행의 상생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목, 화, 토, 금, 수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요게 생수의 순서로 보면 생수는 1, 2, 3, 4, 5일 때 생수의 순서대로 하면 수, 화, 목, 금, 토, 수, 화, 목, 금, 토가 생수 1, 2, 3, 4, 5의 순서입니다. 물론 여기 성수는 5를 더했을 때 6, 7, 8, 9, 10이 되겠죠. 그러면 납음오행수 1, 2, 3, 4, 5의 순서일 때는 화, 토, 목, 금, 수, 화, 토, 목, 금, 수. 요게 납음오행의 순서입니다. 이러한 순서는 암기를 해야 됩니다. 생수의 순서는 수, 화, 목, 금, 토. 납음오행수의 순서는 화, 토, 목, 금, 수. 이렇게. 납음오행은 요 납음은 납음입니다. 음을 헌납한다. 요 음은 오음이죠, 오음. 그래서 궁상, 각, 치, 우. 궁상각치우는 마찬가지로 요게 수, 거꾸로 수, 화, 목, 금, 토가 오음의 오행입니다. 궁은 토, 상은 금, 각은 목, 치는 화, 우는 수. 궁상각치우인데 우리가요 생수의 순서를 거꾸로 생수 순서라면 수화, 목, 금, 토 이런 순서대로겠죠. 자, 그럼 이제 이게 궁상각치우인데 납음을 하면은, 자, 요 납음. 자, 납음이 오행의 납음의 순서는 화, 토, 목, 금, 수입니다. 화. 자, 화는 화 혼자 소리가 나지 않잖아요. 그죠? 화에다가 물을 끼얹어 수를 더하면, 그죠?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 그래서 이것을 수의수, 수의수 1을 납음오행 화의 수로 합니다. 순서 보면 약간 보면 수, 화, 목, 금, 토 해가지고 요 생수가 1, 2, 3, 4, 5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는 수를 더했을 때 소리가 나니까 그 수의수 1, 1을 납음 화의수로 생각하는 겁니다. 토. 토도 마찬가지, 토도 불을 가해서 토가 굳어져야 두들겼을 때 붕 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화의수, 화의수, 화의생수, 그죠? 화의생수 2를 납음오행 토의 수로 하는 겁니다. 목. 목은 그냥 목을 비볐을 때 소리가 나니까 목의 생수 3을 납음오행 목의 수로 합니다. 금도 마찬가지로 그냥 금과 비볐을 때 차장하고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금의 생수 4를 납음오행 금의 수로 합니다. 금의 수. 또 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위나 암벽이나 해변가에 파도가 부닥쳤을 때 소리가 나기 때문에 토의 생수 5를 납음오행 토의 수로 했습니다. 그래서 납음오행은 화, 토, 목, 금, 수. 화, 토, 목, 금, 수. 그래서 1, 2, 3, 4, 5, 금, 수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60갑자의 납음을 찾느냐. 자, 납음오행 화, 토, 목, 금, 수해서 1, 2, 3, 4, 5. 그 다음에 십간의 수. 십간의 수를 갑을은 2, 병정은 3, 무기는 4, 경신은 5, 임계는 6. 이렇게 하고 12지의 수, 자, 축, 자오, 충, 충미, 충 이렇게 4개는 2. 그 다음에 인, 묘, 인신, 충, 묘, 유, 충 이렇게 4개는 3.
진사, 진술충, 사해충, 이렇게 네 개는 4. 이렇게 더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예, 방법은 천간의 수와 지지의 수를 더한 수, 이게 납음오행수입니다. 납음오행수. 그런데 5를 넘어가면, 이제 5보다 넘어서 6부터는 6, 7, 8, 9, 10이면 요런 숫자일 때는 여기서 빼기 5를 한 수가 요게 납음수입니다. 납음오행수입니다. 이렇게. 이게 일단 납음오행수고, 이 수가 6, 7, 8, 9, 10이면 거기서 5를 뺀 나머지가 나머지 수가 납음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올해가 신축년이잖아요. 신축년. 자, 신은 뭐예요? 신은 여기 5, 축은 2, 7. 그러니까 7 빼기 5 하니까 2. 그래서 이 신축의 납음은 2, 토가 됩니다. 토. 요거의 납음은 토. 또 만약에 병오년, 병오년이면 병이 뭐죠? 병. 3, 5는 좌우축 2네. 2. 그래서 요거는 5네요. 5. 그래서 병오의 오행수는 5니까 수. 수. 네, 생각보다 쉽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60갑자의 납음 오행을 찾으면 됩니다. 자, 고맙습니다.